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 사순절 첫째 주일 예배, 고등부 예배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 큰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지금 여기 계신 하나님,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는 큰 권능과 능력으로 주의 말씀 이루시리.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주임제 하실 때 모든 만물 경배하니 어두운 권세 물러가네. 오셔서 다스리소서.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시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이 시간 현 시국에 따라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고등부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시며 성령께서 그 자리 가운데에 예배하는 모든 자들 가운데에 함께 하셔서 고등부에 속한 모든 자들이 함께 동참하여 예배하는 이 시간 성령께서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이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십시오. 예배하는 손길마다 이 시간 하나님을 더욱 기억하게 하시고 또한 고등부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며 더불어 드리는 예배로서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죄를 침묵으로 참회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순절 첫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함께 사순절의 초를 소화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온전하심으로 우리 모두는 은혜 위에 은혜를 받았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십니다. 주님은 노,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은혜가 충만하시며 누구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십니다. 죄악 가운데 우리들에게 오신 예수님, 주님 우리를 구하소서. 아멘. 함께 교회에서 사순절 구일일 릴레이 기도라고 하여 공동 기도문이 있습니다. 각 가정으로 이미 다 안내를 받으셨을 텐데 이 시간에 예배에 함께 공동 기도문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국적으로 확산되는 심각한 사태를 맞아 우리 산성교회 모든 성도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드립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기억하여 주셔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이 이러한 상황 앞에서 어떤 것도 스스로 헤쳐나갈 수 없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 엎드려 부르짖을 때 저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사 환난에서 건져 주실 줄을 믿습니다. 지금 특히 대구와 경북을 비롯하여 전국 각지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지고 있사오니 주께서 친히 막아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진정시키기 위해서 일선에서 수고하는 당, 방역 당국에 지혜와 능력을 주시어 방역이 효과적으로 잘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지금 이 시기에 온 나라가 분열이 아니라 다 함께 힘을 모아 이 어려운 시간을 협력하여 잘 이겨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위정자들이 정쟁을 멈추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지혜와 힘을 모으고 공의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어린이들과 노약자들이 이 바이러스의 피해를 입지 않도록 주의 손으로 저들을 덮어주시고 주의 품에 안아 주옵소서. 어서 빨리 사태가 진정되어서 이 땅의 중소상인들의 생업이 지장을 받거나 중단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특히 신천지 신도들이 이 난국을 피하거나 속임수를 쓰지 않고 방역 당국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게 하시고 이번 기회에 사이비와 거짓의 영이 완전히 뿌리 뽑히게 해 주옵소서. 더 이상 확진자가 증가되지 않게 하시고 확진 판정을 받은 이들도 잘 치료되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이 시간 한나의 심정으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 하나님, 어려운 상황에 앞에서 일하는 모든 일꾼들에게 힘을 주시며 모든 일에 열쇠를 쥐고 계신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시고 지혜로 난국에 헤쳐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또한 여호사밧의 심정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대적 앞에 승리케 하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치러 오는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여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구원과 확신의 응답을 듣게 하옵소서. 이 큰 무리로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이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전쟁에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을 구원하는 것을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마주 나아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하나님이여, 다시 한번 히스기야의 심정으로 기도합니다. 우리의 눈물을 보시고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눈을 떠 보시옵소서. 내가 주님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들을 기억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 내가 너를 낫게 하리라. 내가 너와 이 성을 구원하고 보호하리라는 응답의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에 빠져서 하늘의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부르짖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권능의 손을 펴사 이 땅을 치료하옵소서. 교만한 자를 낮추시는 겸손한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 저희가 겸손히 엎드려 비오니 고쳐 주시옵소서. 이 난국을 속히 벗어나게 하시고 더욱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하시고 서로서로 더욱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의 치료자 되시며 회복의 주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 교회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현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어, 교회는 이 시국에 응답하고 또한 예방하는 차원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기로 하였습니다. 잠정적으로는 삼월 십사일까지 교회를 전면적으로 통제하고 온라인 예배로 대체되게 됩니다. 고등부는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여서 유튜브 채널을 링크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앞서서 보내드렸던 것처럼 예배 순서지와 그리고 사순절 때에 고등부에서 하기로 한 사순절 매일 성경 묵상 등 관련된 자료들을 보내드립니다. 그 자료로 하루하루를 사순절의 시간 동안 또한 현 시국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경건의 시간들을 가지길 부탁드립니다. 고등부에서는 이렇게 어, 안에 묵상집과 매일 성경 묵상집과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우리 친구들이 볼 수 있는 사순절 묵상을 했을 때 표시할 수 있는 경건 훈련표를 따로 넣어서 드립니다. 원래 계획은 이 사순절 경건 훈련표를 체크를 하여서 주일날 가져오게 되면 그것을 선생님께서 확인하시고 누적해 나갑니다. 그래서 누적한 것을 가지고 부활절날 이 친구에게 사순절 경건의 시간을 잘 보냈다라고 하는 그 의미와 보상하는 측면에서 준비된 경건의 달인이라고 하는 시상을 하게 되는데, 이 훈련표가 아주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교회에 올 수가 없기 때문에 각 가정에서 이 훈련표를 잘 소장하신 다음에 온라인 예배가 아닌 실제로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때, 즉 이 훈련표를 제출할 수 있는 그때에 잘 모아둔 것을 제출해 주시면 그때 한 번에 확인을 해서 각 가정의 자녀들에게 묵상했던 것들을 확인한 뒤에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각 가정에서는 배달받은, 배송받으신 이 경건 훈련표를 잘 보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상반기에 예정되어 있었던 세례식은 어, 현재 이 시국에 의해서 세례교육이 진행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은, 우리 고등 친구들은 하반기 때 있을 세례식에 참여하겠습니다. 그때 다시 세례교육을 진행을 하고 어, 세례에 임할 수 있도록 고등부에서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상반기 때 있던 세례식과 그리고 세례교육은 고등부는 참여하지 않고 세례교육을 하반기 때 진행하도록 할 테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기억해 주셔서 하반기 때에 어, 세례 신청을 다시 하시고 세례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잘 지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